자, 이거는 여기 보시면 숯불 바베큐 송이와 이렇게 접어서 타지 않은 타지 않는 숯불 바베큐 중입니다. 어우, 좋네. 자, 이거는 알이 주는데 얼굴을 가되어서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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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 저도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렇게 음, 접어 놓으면 숯불 밑 떨어지기 때문에 타지도 않고 맛있게. 오늘 아침에 딴 송이 오늘 가지고 마지막 식사 합니다. 행복한 추석 되세요. 음, 맞다.
앉아서 뭐 괜찮아.